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휜다리 궁금증 해결소. 그러니까 우리가 휜다리 수술하고 궁금한 내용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카페나 에스엔에스에서 환자분들이 많이 질문하는 거 위주로 몇 가지만 한번 추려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이게 모양이, 우리 얼굴도 좌우가 다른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다리 모양도 좌우도 다르지만은 허벅지 모양, 무릎 주변의 모양, 종아리 모양, 발목의 모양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전체적인 모양이, 우리 수술 기본적인 개념은 무릎을 붙이거든요. 무릎을 붙이면 무릎 위아래는 약간 떨어져야 좀 자연스럽게 보이죠. 특히 무릎 아래쪽은 약간 좀 떨어져야 자연스럽게 보여요. 이게 딱 붙으면 인어공주처럼 보이죠. 그 무릎 사이가 쫙 일자가 되는. 그래서 무릎 밑 사이가 좀 떨어지고 발목과 발목 사이가 좀 떨어지는 그런 다리가 이제 이상적인 다리인데, 그게 허벅지 근육의 모양, 종아리 근육의 모양, 발목 뼈의 모양에 다 각각이기 때문에 전부 달라요, 사람마다. 그래서 일률적으로 이게 당신은 수술 후에 이런 다리가 나옵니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힘든 거예요. 저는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다양성을 어떻게 하면 무릎을 자연스럽게 붙일까. 사실 이 수술은 무릎을 붙이는 수술이니까 무릎을 자연스럽게 붙이면 나머지는 저절로, 위아래는 저절로 그 사람에 맞게 자연스러움을 형성하게 되는 거죠. 켈로이드 체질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좀 어려워요. 상처가 나봐야 알아요. 그러니까 일반 손가락이 비었다든지 뭐 아니면 귀를 뚫는다든지 그럴 때 어떤 상처가 났을 때 그 상처가 아물 때 켈로이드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켈로이드 체질이에요. 그렇다고 우리가 일부러 상처를 내볼 수는 없잖아요. 미리 알기에는 좀 힘듭니다. 예, 예. 수술 후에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혀 켈로이드 그런 경험이 없다, 본인이. 그다음에 상처도 그동안에 한 번도 난 적이 없고, 근데 일 차 수술에 켈로이드다. 그럼, 그럼 그 사람은 켈로이드 체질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핀 제거할 때 그 켈로이드 체질에 맞게 또 흉터 제거 수술을 합니다. 사실 휜다리가 어느 정도인가, 다리의 변형이 어느 정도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요. 아주 미세한 경우, 다리 변형이 이렇게 보기 싫지 않은데 휜다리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크게 운동요법이나 뭐 지방 이식 수술로 이제 다리 모양을 좀 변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요. 근데 우리가 보기에 딱 봐도 휜다리다, 그러면 수술밖에 답이 없는 거죠. 예.
이제 어시스트 누구 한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혼자서는 조금 힘들고, 퇴원하는 날은 같이 보호자분이 계시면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하고요. 가능하면 그냥 승용차로 이용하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그런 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퇴원할 때 계단 오르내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거든요. 근데 퇴원하고 집에 가서 하루에 막 몇 번씩 계단 오르내릴 수는 없어요, 사실. <laughs> 그거는 좀 거의 힘들고, 일단 한 번 오르락 한 번 내리락 뭐 그런 거는 이제 가능하도록 저희가 이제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한쪽 다리 휜다리도 꽤 있죠. 양측 휜다리보다는 빈도가 훨씬 적긴 하지만 한 스무 명에 한 명 정도는 이제 한쪽만 휘신 분들이 있긴 합니다. 어, 확실한 원인을 알 수가 없지만 그런 경우가 있긴 합니다. 일주일 입원하시고 퇴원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 달, 그리고 사 개월, 일 년째 와서 체크하고, 그 다음에 한 일 년 반 되면 제거하죠. 그러면 끝입니다. 수술한 병원에 뭐 오시는 분 좋죠. 근데 지방에는 이제 해외 분들이 많으셔서 통증이나 불편감이 있을 때는 일단은 뭐 근처 병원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수술하고는 연관성이 적긴 하지만 혹시 이제 잘 안 낫는다, 잘 치료가 안 된다, 그런 통증이 그러면 방문하시면 좋습니다. 대개 이제 한 달, 넉넉 잡고 두 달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휜다리 수술, 내반슬 수술에 있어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몇 가지 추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